안녕하세요. 찍어야 되니까 박수 붙여야지.
아, 안녕하세요.
<laughs> 자, 엄마가 신이에요.
네, 네.
응? 그런 얘기 종종 들었죠?
예, 엄마가 좀, 예, 예, 그런, 네, 네,
엄마가 아는 소리도 했었고, 이런 저기 뭐야 우울증, 공황증처럼 이런 증상 지금도 겪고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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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지금 걱정은 우리 씨도 걱정이지만 엄마가 지금 걱정이란 말이지.
네.
응?
아,
본인도 걱정이지만 엄마도 걱정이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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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응?
네,
아휴, 죽겠다. 속에서 열증이 나고 화증이 나고, 본인 증상을 느꼈을 때 항상 여기가 뭐가 꽉 맥힌 듯이 답답하고, 여기를 둘러보고 옆에를 둘러보고 앞을 보고 뒤를 봐도 답답한 거 천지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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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마의 이런 신이, 조상이 넘쳐서 본인을 이렇게 앞을 가리고 있어.
네, 네, 아,
응?
네.
그런 얘기 들어봤을 거 아니여. 인정 못해?
아니, 엄마 그런 건 얘기 들었는데, 약간 제가 저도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예, 예,
응. 근데 뭐냐면 본인이 뭐냐면 나는 아무것도 안 느끼고 안 보이고 안 들리는데, 본인이 지금 보시면 우리 최씨 가정으로 김씨 가정으로 둘러를 보면 이렇게 진상문은 아니지.
예, 네, 네,
오래됐으니까 15년 16년 전부터 이렇게 몸으로 치고 본인도 그렇지만 엄마도 그렇고, 그리고 나서 막판에 7, 8년, 6, 7년 이 사이에 또 한번 이렇게 집안 가정으로 치고 연달아 주초상처럼,
네, 예, 예, 그랬어요. 네, 네, 맞아요.
주초상처럼 이렇게 자꾸 집안 가정으로 사람을 잡아가는 형국이니 엄한 사람을 잡아간단 말이야. 나이 들어서 노안으로 데려가는 것도 아니고 사고로 아니면 아파서 암병으로, 이렇게 자꾸 사람을 데려가니 엄마는 엄마대로 미쳐서 날뛰고 나는 나대로 뻑뻑하고, 그러니까 찾아온 거 아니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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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지? 응? 그렇다고 엄마의 신이라 소리는 들었고, 근데 나는 어디 가는 신이라 소리도 듣기도 하고 아니라 소리도 듣기로 하고, 그러니까 답답해서, 응?
네,
복장이 터지지. 응? 되는 노릇은 없고, 근데 우리 엄마 최씨 자손, 우리 최씨 노인마마, 노인 기주.
네, 네. 네.
<clears throat> 신은 맞아요.
네.
맞는데 자, 엄마가 여태까지 누르고는 살았다마는 이 신이 넘치기 시작하면서부터 본인 가중으로 자꾸 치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는 게 사람을 잡아간다든가 저승사자가 사자가 앞을 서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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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봤을 거 아니야.
네, 봤어요.
어?
네.
저승사자를 봤다고 본인이.
네.
어.
꿈에서도 봐서.
어.
네.
저승사자가 자꾸 집에 진을 치고 있으니까 본인이 죽겠는 거야.
네.
또 언제 항상 조바심 또 누구를 데려갈까.
음,
괜히 엄한 사람, 나이 든 사람은 둘째치고 괜히 젊은 사람을, 멀쩡하게 살아있는 사람을 괜히 아파서 데려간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물에 빠져서 아니면 이렇게 사고로 이렇게 누굴 데려가지 않을까. 그 걱정이 항상 노심초파하고 있잖아.
네. 네.
노심초사하고 있잖아. 어? 외가 쪽으로 누가 이렇게 제대로 살아있는 사람이 없는 걸로 보이고 제대로 사랑 구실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 게 없어.
네, 맞아요.
어?
네, 맞아요.
어? 신의 벌전이야 이건. 응? 신의 벌전으로 인해서 본인 그 최씨 집안으로 외가 쪽으로 이렇게 신의 벌전이 내려오다 보니까 내 김씨 내가 김씨이긴 하나 김씨 가정으로 이렇게 둘러를 봐도 그렇고 최씨 가정으로 둘러를 봐도 그렇고, 응? 김씨 가정보단 최씨 가정이 더 신의 풍파가 많단 말이지. 어?
음,
이렇게 최씨 가정으로 이렇게 우리처럼 이런 업을 하셨던 할머니, 어?
네. 그러니까 계세요.
그지?
네, 계세요.
응. 할머니가 뚜렷하게 들어와. 근데 그나마 우리 김씨 자손아 본인한테는 신이 넘치긴 하고 조상이 넘치긴 하지만 조상의 이런 가림만 잘 조리를 잡아간다고 하면, 어?
네.
본인은 안 받아도 돼.
네.
다만 최씨 가정으로 하나는 나와야 돼. 내가 보이는 거는 느껴지는 거는 최씨 줄력으로, 어?
네. 네.
외가 쪽으로.
네.
아우 머리 아파 씨. 그나마 다행인 건 본인이 아니라고. 응? 그걸 위안을 삼아야 되겠네.
네.
어? 이렇게 보면은 엄마 신, 본인도 신이야 신은.
네. 네.
응? 근데 엄마는 이런 상문증에, 어?
네.
계속 연달아 줄초상에 상문증에 신의 벌전에, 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거지로 내 고집으로 여태까지 누르고 내 나름대로 누르고 살았어 엄마가.
네.
근데 한계치를 넘어섰단 말이야. 어? 신적인 문제도 있고 그런 상문 이런 증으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우울증, 공황장애 뭐 이런 비슷한 증상을 겪고 있는 우리 최씨 엄마.
네. 네.
근데 물어만 보고 다닐 게 아니라 본인 집안으로 이렇게 험하게 가고 이렇게 안 좋게 간 분들이 너무나도 많잖아.
네. 네.
어? 그런 조상 일을 한 번도 안 했어?
했어요.
언제 했어?
그러니까 거의 그러니까 한 8년 전인가 그러니까 상치되고 나서 마음 이제 둘 데가 없어가지고 예, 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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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여러 번 뭐 해야 된다 그래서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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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 상태는 여전 그렇고 더 안 좋아지면 안 좋아졌지 좋아지는 않고.
예, 그리고 예, 별로 그 효과를 못 봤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그러니까 제 느낌에는 약간 사기당한 느낌 그런 돈을 되게 많이 잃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 그래, 알았어. 미안해요. 그러면 내가 사과를 할게요. 자, <clears throat> 이런 신의 벌전에 산의 벌전, 어? 산소도 없잖아, 지금 제대로 된 산소가.
엄마요?
응, 채씨 가정으로. 선산이 제대로 있냐고.
아니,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산의 벌전, 신의 벌전, 산의 벌전, 이렇게 맺힌 고에 이렇게 걸려있는 그런 군웅의 벌전, 이걸 제대로 풀지 못한 걸로 보여요.
선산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가 와리가리 하는 것 같아, 지금.
네,
응? 본인도 그렇고 자꾸 사자가 보이고, 응?
네,
한두 번 본 게 아니야. 그지?
네,
어? 내가 보이는 거는 꿈자리가 이상하면 꼭 무슨 탈이 나고, 어?
네, 네,
그런 제대로 된 조리를 잡아갖고 좀 풀어내야 돼. 우리 또 박씨 가정도 또 만만치 않아. 어? 이런 신의 벌전이란 뭐냐면 그런 업을 하시다가 돌아가신 할머니 그 말명줄을 잘 풀어야 되고, 응? 그걸 제대로 안 푸른 것 같아.
아,
어? 그게 신의 벌전, 말명의 벌전이거든. 그 말명줄을 제대로 못 푸른 게 그게 첫째 탈, 그 다음에 둘째 산소, 어?
네,
산소의 벌전, 웃대, 그러니까 엄마 웃대, 그 웃대부터 뭐가 없는 걸로 보여.
네, 예, 맞아요.
어?
예,
그전에는 그러니까 엄마의 윗대, 윗대, 그 윗대는 제대로 산이 있었는데 그 밑에서부터 마라라락, 어? 그게 있단 말이지.
네,
이런 그 험하게 간 조상은 나중 문제야. 신의 그런 말명의 벌전, 신의 벌전, 이걸 풀고 나야지 엄마도 안정이 되고 본인도 이렇게 꿈으로 안 좋은 거 비치고, 사자가 비치고 이렇게 자꾸 꿈자리 몽상이 편안하지 않은 거는 그걸로 원인이 있거든. 이런 부분, 제일 큰 맥, 이 두 부분을 해결을 해야 돼.
네, 네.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했어요? 어?
네,
이렇게 하면 많이 직성이 눌러지고 본인 또한 그렇고 따님 또한 그렇고 엄마도 100% 고치지는 못해.
네,
이미 병증이 깊었기 때문에. 어?
네,
이게 1, 2년 된 병이 아니잖아.
네, 맞아요.
꽤 오래된 걸로 보면 10년, 20년 이렇게 된 것 같아.
맞아. 예.
어? 그런 병증이기 때문에 그런 병증이 좋아질 수는 있지만 완전히 100% 고칠 수는 없어. 원체 뿌리가 깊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조리 잡아서 빨리 하루라도 빨리 하세요.
예,
그리고 따님을 위해서라도, 본인을 위해서라도, 내 엄마를 위해서라도 조리 잡아서 빨리빨리 편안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네,
맨날 자불안석 그게 뭐니?
네.
어? 이럴까 혹시 내 딸, 내 엄마, 혹시 내 가족들, 내 주변에, 어?
네.
혹시 잘못될까? 어? 자불안석 돼갖고, 어? 노심초사하지 마시고, 어?
네.
빨리빨리 끝낼 거는 끝내고 내가 안정하고 편안하게 갈 수 있게끔 해야 되지 않겠어?
네.
그죠?
예.
이해했죠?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오케이, 끝. 네.
점을 예전에 조금 보러 다녔을 때는 거의 저에 대한 것만 좀 많이 얘기하고 조상에 대한 얘기는 별로 안 하고 저를 풀어야 되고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서 뭐 제 몸에 잡신이 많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근본적인 걸 어쨌거나 찾아주셨으니까 뭐부터 풀어야 되는지 그래서 좀 속 시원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뭘 해결해야 되는지를 알게 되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